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우리 3과 본문을 마무리 지었었는데 3과 뒤에 있는 추가 대화문이 있어서 이 추가 대화문을 같이 한번 보기 위해서 교과서 속 기타 지문을 좀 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영상을 제작을 합니다. 자, 요 대화문 한번 내용 파악 한번 해볼게요. 자, we went on a field trip to 남해 last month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우리 went on a field trip이라고 하면은 go on 한 다음에 여행 같은 거 넣어주면은 여행을 떠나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럼 field trip이 우리가 현장 학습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디로 떠났냐면 남해로 떠났어요. 작년 아 지난달에, 그죠? 아, 그래서 it was just amazing. 그죠? 아, 너무 놀라울 뿐이었대요. 그래서 it was amazing이라고 이렇게 나오고 근데 뭐가 amazing한지를 모르겠죠. 그죠? 이게 바로 뭐냐면 이 it이 가짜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요게 요 뒤에 있는 to부정사가 진짜 주인공이고 가짜 주어, 그래서 가주어라고 하고요. 이 진짜 주어가 여기 나오죠. 그래서 그저 놀라웠는데 뭐가 놀라웠냐면 to see so many beautiful islands, 너무나 많은 아름다운 섬들을 보는 것이 너무나 놀라웠다고 합니다. We also visited 남해 German village. We'll never forget that trip. 우리는 또한 방문을 했다고 하네요. 남해에 있는 German village니까 뭐 이게 뭐 독일 마을식으로 해놓은 건가 봐요. We'll never forget. 우리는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That trip, 그 여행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다음 우리 지문 한번 볼까요? Last winter, 지난 겨울에 I went to Laos with my family. 자, 우리는 갔어요. 어디로 갔냐면 라오스로 가족들과 함께 갔다네요. We visited a lot of beautiful temples and went to the night market in Vien. 여긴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기로 갔다고 하네요. 그죠? 이름을 제가 어떻게 읽어야 될지. 그래서 우리는 방문을 했습니다. 많은 아름다운 temple이라고 하면 우리가 사원이란 뜻이거든요. 절이나 사원. 그리고 and 뒤에 우리가 went가 하나 더 나왔으니까 우리가 방문을 했고 갔어요. 이렇게 했어요. 그럼 to the night market이니까 night market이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야시장이에요. 말 그대로. 근데 요 지역에 있는 여기에 있는 야시장에 갔다는 겁니다. Then 그 후에, 여기서는 then을 그 후에라고 합시다. We moved to 방빙 모르겠어요. 여길로 이동을 했대요. 그죠? 옮겨갔어요. And 그리고 and 다음에 또 went가 또 나왔죠. River tubing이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잘 보시면 went가 이게 어느 지역으로 가다가 아니라 to가 안 나오고 지금 river tubing이라는 ing가 나왔죠. 그럼 이게 뭐랑 똑같냐면 go shopping처럼 우리가 지금 go ing 해가지고 뭐뭐 하러 가다예요. 그럼 river tubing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강에서 튜브 타고 하는 이런 activity를 아마 얘기하는 걸 거예요. 그래서 얘를 동사처럼 생각을 해서 river tubing이라고 써서 went river tubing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후에 우리가 여기로 방비엥으로 이동을 했고 그 다음에 river tubing을 하러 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We also enjoyed, 우리는 또한 즐겼어요. Their traditional food, 그들의 전통 음식들을 즐겼대요. It was a lot of fun. 그건 정말 재밌었대요. 근데 뭐가 재밌었는지를 우리가 천천히 이야기를 해줍니다. 여기서 지금 이 it이 아까와 똑같은 가짜 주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나온 이 친구가 진짜 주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잠깐 영상이 끊겨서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It was a lot of fun. 정말 재밌었어요. 근데 이 가짜가 어떤 게 진짜 재밌었는지 이제 행동을 말해주겠죠. To try new things. 새로운 것들을 시도하는 거예요. 어디서? In a foreign country. 외국에서. 그죠? Foreign이라고 하면 외국의, 다른 나라의 이런 뜻이죠. I hope, 저는 바랍니다. 자, 어떤 걸 바라는지 봤더니 여기 뒤에 주인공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that이 생략됐겠죠. I will have a chance. 내가 기회를 가지게 되기를 소망한대요. 근데 어떤 기회냐면 to visit Laos again. 라오스를 다시 방문할 기회죠. 그래서 이 chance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가 뒤에 to부정사를 이렇게 붙여주면 이 친구가 to부정사의 형용사로서 뭐뭐 할이라고 이렇게 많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썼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까요? September 15th, 1835. 자, 우리 9월 15일 1835년입니다. We finally arrived on this island. 자, 우리는 마침내 도착을 했대요. 근데 우리가 island에라고 해야 되니까 섬은 우리가 위에 정착을 하는 거니까 on 이렇게 전치사를 써준 거예요. 자, there are 있습니다. Many animals, 많은 동물들이. 근데 뭐 할 동물들이냐면 to study 할 동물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 to study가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으로 연구할 동물들입니다. 우리 이 study라고 하는 친구는 우리가 동사로 쓰면 공부하다도 되지만 고등학교에서는 보통 연구하다라고 하는 뜻으로 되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연구할 많은 동물들 이렇게 했습니다. Today, 오늘날 I saw, 오늘 I saw some strange turtles, 몇몇 이상한 거북이들을 봤대요. It was amazing to watch them. 자, 정말 놀라웠대요. 그죠? 근데 이 it이 우리가 지금 앞에 단수가 없는데 it이 나온 거 보니까 이 it은 어떤 행동이 놀라웠다라고 해서 행동을 뒤로 빼준 가짜 주어입니다. 그죠? 그래서 얘가 진짜고요. To watch them. 그것들을 우리가 지켜보는 것이 정말 놀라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네요. 그래서 지금 세 개의 문장이 전부 다 가주어가 나오고 있죠. 그죠? 우리가 배웠던 가주어가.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떤 사람의 어떤 그 이제 섬에 정착하고 난 일지를 써놓은 것 같아요. 그죠? 자, 여기까지 해서 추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